오늘은 조상님 모시는 날, 시제를 지납니다. 아침 일찍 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. 조상님 산소가 정비가 잘 되어 있군요. 우리 후손들이 덕을 받은 것 같네요. 산신제를 지내고 있습니다.
예, 시월
정성껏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 날씨는 복받은 날씨입니다. 종손인 종령씨가 잔을 올립니다. 축문을 낭독합니다.
종령 감소고 근이 청약고수
쓰던 거 아니에요.
여기 상이야?
모두 한결같은 마음입니다. 조상님 섬기기를 잘하는 마음. 새로이 부임한 회장님이 절을 올립니다. 자손만대에 복을 주십시오. 매년 시향을 올립니다. 전의이씨 청강공 자손 일동.